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구독하여 주시고 항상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HSK 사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동사 祝입니다. 단어 보죠. 顺利 순조롭다죠. 祝 축복하다, 기원하다, 访问 방문하다, 방문, 一切 일체 모든 것. 문제 봅시다. 顺利祝你们一切这次访问. 자, 祝你们 대부분 뒤에 주술사조가 오죠. 祝 뒤에는 祝你们顺利예요. 뭐가 순리예요? 모든 것이 순조롭기를 바랍니다. 어떤 게 어떤 모든 것? 这次访问你们这次访问一切顺利 당신네들의 이번 방문이 순조롭기를 축복합니다. 기원합니다. 祝你们这次访问一切顺利 이것이 정답이죠. 자, 祝라는 동사는요, 앞에 주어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주술사죠. 사람, 사물 플러스 전모양이 온다는 거예요. 祝你健康, 당신이 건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祝两国关系不断发展, 두 나라의 관계가 끊임없이 발전하기를 축원합니다. 祝大家生活幸福, 모두 행복한 생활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뒤에 祝 뒤에 주술사조를 갖는다. 자, 我祝 주어가 나타났죠. 나는 大家在新的一年里万事如意, 새해 모든 일에 뜻대로 되세요. 让我们 우리로 하여금 祝这对新人幸福美满白头到老 이 신혼부부의 행복하고 원만하며 백년해로를 우리들이 기원합시다. 让我们 우리들로 하여금 기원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参观과 访问의 차이다. 参观의 목적물은 사물이고 访问은 사람이나 기관, 단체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去北京大学参观 그러면 캠퍼스를 구경 가는 거고요. 去北京大学访问 그러면은 유관 부서와 교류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参观은 사물이고 访问은 교류를 목적으로 사람이나 기관 단체를 찾아가는 거다. 다시 문제 봅시다. 祝 앞으로 오죠. 주어 앞으로 뒤가 주술사조가 오죠. 당신들이 순조롭기를 바라겠습니다. 祝你们顺利. 뭐가 순조로워요? 모든 것이 순조롭기를 바랍니다. 뭐 어떤 모든 것? 这次访问 이번 모든 것이 순조롭기를 바랍니다. 祝你们这次访问一切顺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参观은 보는 대상이 사물이고 访问은 교류를 목적으로 사람이나 기관단체를 찾아가는 것이다. 去北京大学参观 그럼 구경 가는 거예요. 去北京大学访问 그러면은 유관 부서와 교류하러 간다. 祝는 주술사주 목적을 갖는다. 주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祝你健康 건강하세요. 사물이 올 수도 있죠. 祝两国关系不断发展 이런 식으로 사물이 올 수도 있다. 중요 단어 정리합시다. 顺利 순조롭다죠. 祝 축복하다, 기원하다. 访问 교류를 목적으로 간다고 그랬죠. 방문하다. 一切 일체 모든 것들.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祝你们这次访问一切顺利 이번 방문이 전부 순조롭기를 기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큐 앤 에이 파트에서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